야, 이 미군 트럭 이거 멋있다. 저 앞에 험비 가고 기름 먹는 괴물. 그 지하에 화장실 쪽으로 떨어진다고요?
어, 저 안방 화장실 아래쪽인 것 같아요.
그쪽이요? 옛날에 내가 고친 건 여기고. 아, 이 보일러요?
네.
이건 뭐 보일러 뭐 서비스 받아야 되고, 일단은 누수를 먼저 찾고요. 이걸 잠가야 되잖아. 이거 기술자 안 부르고 여기 사장님이 가셨다고? 이거? 네. 언제 갈았어요?
그거요?
예.
한 몇 달 됐는데.
에이,
언제요?
돌겠네. 다행이네. 아, 이거는 아, 사모님네 잘못인데. 여기 뭐 벌써 보이네, 물이. 좀 싸구려 가르셨구나. 뭐, 뭐 왕도 안, 아, 뭐 왕은 뭐 안 껴도 상관없는데. 근데 이거 같은데? 응?
그거예요?
내가 딱 보니까 이상하더라고. 딱 들어오자마자. 절대 여기 사장님 보고 이런 거 하- 하라고 하지 마세요. 절대로. 왜냐하면 여기 천만 다행인 게 여기 지금 지하에 그냥 주차장이라서 그렇지, 여기 만약에 뭐 여기가 삼 층, 이 층, 삼 층이었으면요, 아랫집에 물 새가지고 다 물어줘야 돼요. 물어주는 비용이 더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일, 이백만 원 나올 수 있어요. 봐, 뭐, 여기 사모님 보세요. 자, 내가 후레쉬 비춰드릴 테니까. 자, 물방울. 자, 떨어지고 있잖아요. 저기, 저 물방울 보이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예, 여기.
요 아래? 아, 예.
예, 이게 쭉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밑에 지하로 물이 떨어지는 거라고요. 형수님은 안 오셔도 될 것 같고, 세입자 남편분이 잘못한 건데, 수전을 잘못 조립했어요.
네네.
예.
어머나, 웬일이에요.
아, 이거 어떻게, 이걸 근데 이거 <laughs> 원래 원칙대로 하면 세입자가 돈, 돈을 내야 되는데, 아, 욕실, 안방 욕실.
네. 예. 어머, 어떡해. 안방 욕실에 수전을 잘못하셔서 그게 지하 주차장으로 샌 거예요?
음, 예, 음, 예, 예.
이 보일러에서 이렇게 그, 예, 펑펑 소리가 난다고 그게, 예.
아, 뭐 소리 난다고. 음. 아, 그건 이제 그 서비스 받으면 되고. 네.
아, 그래요? 예, 그러면, 네네.
아니면 형수님 이참에 그냥 보일러 갈아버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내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근데 여기가 문제가 뭐냐면 각방 제어가 달려 있어가지고, 아, 이 귀뚜라미를 계속 다는 게 문제라고.
네네. 그러게 말이에요.
내가 옛날에 여기 이 보일러 내, 내가 달았더라고.
네네.
예?
예, 그때, 예, 그 각방 제어 때문에 원래 그거 안 하시려고 그랬었는데.
이, 예, 이, 아, 이천십팔 년도에 달았더라고요. 내가, 예. 이 귀, 귀뚜라미만 쓸 수 있게끔 해놓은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서 다른 보일러를 바꾸려면 각방 제어까지 다 바꿔야 돼.
어.
돈이 좀 많이 들어서 그렇지. 음.
아, 그렇구나. 예.
일단 오, 오지 마시고 내가 고쳐놓고 내가 뭐 보내드릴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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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아, 이게 돈 안 되는 일만 하고 다, 다니네. 원래는 세입자가 내야 된다고요. 딴 사람 불렀으면 이거 기본 몇십만 원이야. 사장님, 나는 그냥 압력 안 걸고 그냥 한 방에 그냥, 그냥 이렇게 해버리지만 너무 빨리 찾아도 문제라니까. 인터넷에서 사셨구나. 이거 싼 거예요, 제일.
예, 다리만 봐도 아는데 보세요. 아, 이거 봐. 손으로 그냥, 그냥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싸, 싼 거라. 봐. 손으로 그냥 돌아가잖아요, 사모님. 아, 테프론 너무 조금 감았네. 남자들이 이제 이런 거 나도 할 줄 안다 막 그러는데 이게 도대체 몇 바퀴로 어떻게 감아야 되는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사고가 나는 거예요. 요, 요 틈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요 틈으로. 이거 너무 싸구려라. 근데 이거 발을 바꿔주려고. 왕을 그걸 주세요. 얘는 이거, 이거 다 풀어버리세요. 그러니까 이거, 이걸 안 바꿨으면 사고 안 나는데 이걸 바꿔서 그러는 거예요. 이것까지 손대가지고. 일반인들은 이걸 잘 못 맞춘다고. 힘, 힘들다고. 나는 딱 아는데 어느 정도 돌리면 되는지 딱 이 정도 해놓고 다 됐고. 저기 뭐 싱크대 밑에 뭐, 뭐 이상이 있으시다고요? 아, 여기서 샌다고요? 이건 안 좋은 건데. 하여튼 이런 건 안 좋아. 일반적인 게 최고인데 각방 제어기 있잖아. 아, 이것 때문에 저 보일러를 다른 메이커로 지금 못 바꾸는 거란 말이야. 저만 아니었으면 내가 린나이 보일러로 달았을 텐데 옛날에. 이거 오래돼가지고 아, 바킹이 다 삐져나왔네. 예, 싱크대 그 싱크 볼 좀 갈아주세요. 사모님 전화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게.
네.
아, 위층에서 공사한 사람이 이걸 이렇게, 어, 어, 어,
제가 물 샌다 하니까 이걸 풀어가지고 이걸 위로 쭉 올려갖고 저게 딱 맞닿았거든요.
예,
근데 이게 좀 시간이 가니까 다시 내려앉아가지고 물이 샜다가 안 샜다, 샜다 안 샜다.
음. 그러면 이거 윗집, 윗집에 얘기해야 돼요, 이거는. 네?
그래요?
어, 그럼요. 아니, 생각해보세요.
음,
윗집 그 와서 그 사람이 이렇게 했다면서요.
네.
그럼 이 사람이 다시 해주든가 해야지.
저희가 이걸 풀어보려 했더니 저희는 몰라서.
아니, 안 돼, 안 돼, 사장님. 이런 거 만지지 마세요.
네.
아유.
그러니까 안 돼서.
이거 윗집에 얘기해야 돼요. 이
이거는 아파트에서 하는 게 아니라 윗집에서 하는 거예요?
아파트마다 달라요. 이게 관리실에서 해주는 아파트가 있고 각자 세대에서 알아서 하라는 아파트가 있어서 내가 뭐라고 거기 뭐라고 말 못하는데 이천십팔 년도까지 보일러 달았구나.
네. 네.
어쩔 수 없이 이거 달았는데, 아, 아, 린나이 달고 싶었는데 저 각방 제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거 달은 거야. 각방 제어기만 아니었으면 내가 아무거나 달았는데.
그럼 그 소리는 괜찮다는 거죠?
아니 뭐, 뭐 큰일 나지는 않고요. 어, 서비스 불러가지고 수리비 좀 많이 나오면 아예 보일러를 이번에 이참에 바꿔버려야죠. 그래도 여기 세입자분이 되게 착하신 분이에요. 우리 형수님이 본인이 내시겠다고 하잖아요. 근데 나는 얼마를 받아 이걸. 하, 참. 원래 에프엠대로 하면은 진짜 삼십만 원 이상인데 검사하고 막 압력 걸고 막 탐지기 갖다 대고 막 그래야 되는데, 아휴, 나, 나 차마 그러고 싶지가 않아. 너무 빨리 발견해가지고. 아, 딱 보네, 눈에 딱 보이네요. 더군다나 왕도 없어가지고. 왕을 못 낀 거야, 사장님. 다리가 짧으니까 낄 수가 없지. 피곤한 귀두라기 연결되고 이쪽 두 개는 저쪽으로 연결되고 다 연결했는데 작동이 되나? 도 꽂았고. 형 보일러 좀 작동시켜 볼래요? 네. 왼 썩을 이제 돌아가네. 아이 진짜. 씨. 이제 보일러도 못 해먹겠다. 아, 짜증나가지고 씨. 그래, 오늘 여기서 꼭 성공하자. 아, 그러니까 이 밑에 보일러실 밑으로 해서 아랫집 천장으로 떨어졌다고요? 아, 새네.
이 근처에서 새나 본데 딱 타일 중간에서 새네. 자, 여기 올라오죠? 여기. 자, 네, 올라도 한 장만 깨고 됐네.
음, 네.
용접봉 두 개 챙기고. 고생 끝에 낙이 온다더니 결국은 성공하네. 올라가지고 이거. 아, 됐어. 이제 조용하네. 됐어. 내일 여기 물건 놓으세요. 이렇게 많이 필요하니 공구가. 종일 허탕치다가 겨우 한 건 성공해서 들어가는 길이에요. 우리 일찍 죽을 것 같다. 아. 아, 칠 년 전 영상을 보니까 그때 막 보일러도 달러 다니고 뭐 많이는 안 달았지만, 그리고 하수구도 뚫고, 그리고 혼자 다니고, 그때는 사십 대였으니까요. 아, 지금 이제 혼자 못 다니겠더라고요. 지금 보일러도 안 하고 뭐 하수구도 안 뚫지만, 역시 남자들은 집에서 뭐 자기가 할 줄 안다고 뭐, 뭐 고치는 거 그거 썩 좋은 거 아니에요. 아, 뭐 이런 전등이나 이런 건 해도 되는데, 특히 수도에 관련된 거는 단독주택에 살지 않는 이상 거기선 뭐 뭘 잘못해도 뭐 남의 집 피해를 안 주니까 뭘 해도 상관이 없는데, 공동주택에 살면서 그런 거 만지면 안 된다고 절대로. 이거 수전 만지지 말라고 내가 수도 없이 얘기하잖아. 저 수전 뭐 유튜브 같은 거 보고 아 이거 쉬워요 뭐, 뭐 몇만 원에 해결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한 방에 이제 수백만 원 날라가는 거야. 이제 내가 그런 집을 얼마나 많이 봤는데 전부 다 맥가이버가 될 수 없다고요. 착각하면 안 된다고. 남자들은 밖에 나가서 돈 벌어가지고 가끔 와이프한테 저 에르메스 백이나 하나 사주는 게 최고의 남편이야. 집에서 뭐 깨작깨작 고치다가 사고 쳐가지고 핸드백 값 날리지 말고, 결코 좋은 게 아니라고. 그냥 돈만 잘 벌어다 주면 돼. 그러면 집안일 안 해도 여자들이 아무 말 안 한다고. 그게 최고의 남편이지.
이베이 주름간 고무 있잖아요.
아이, 그거 내가 줄게. 나한테 있어. 지금 천지반 좀 있으면 무다할 시간인데.
어?
아무리 정신 사나워도 대충 알아.
너보단 나. 어.
야, 여기 있잖아.
어, 너보단 나. 예.
이거 찾는 거 아니야.
예.
아, 골라가. 알았어.
몇 개만 있으면 돼.
음.
일단 하나도 없으니까 급할 때 쓸게.
아, 담배를 더 많이 피는 것 같아. 이 지가 라이터를 선물해줘가지고 자꾸자꾸 피게 되네. <laughs> 더 많이 피게 되네. <laughs>
뭐 자꾸 생각나.
응, 어? 아니, 그건 그런 건 아니고. 계속 이제 라이터 이제 안 바뀐다.
어.
이제 일회용 라이터들 맨날 허구한 날 잃어버리고 뭐 오늘은 이놈 주머니에 들어갔다가 <laughs> 내일은 이, 어, 내 주머니에 들어갔다 막 그러잖아. 이제 절대 안 그래. 이십오 밀리미터도 있어. 야, 참.
이십, 이십오 밀리미터가 있어요?
어. 아, 이제 이십오 밀리미터 만날 일이 별로 없는데 이십 밀리미터 여기 있다.
어. 응.
이거 이십 밀리미터. 야, 이게 이십오 밀리미터잖아. 응?
자, 이게 이십 밀리미터고. 자, 이거.
이십 밀리미터.
아니, 실리콘 바킹도 가끔 필요하다니까. 자, 이거 가지고 가. 자, 이십오 밀리미터도 하나 줄게.
예.
아, 재수없이 하나 만난다니까, 이십오 밀리미터가.
그러니까. 차가워가지고.
그래, 알아. 나 그래서 다 종류별로 다 갖고 다니잖아. 나 그렇게 애, 애지중지 하지도 않는데. 이거 있잖아, 쌩쌩한 거거든. 이거 빼서 너 가져. 아니, 통째로 가지든지. 이거 두 개만 해도 오천 원이야. 응?
그냥 이걸로 이렇게 루프 시켜야겠다.
응. 그거 가, 야, 그 쌩쌩한 거야.
이렇게 루프 시켜야 돼.
응, 가지고 가. 이십, 이십 밀리미터 주름관 부속. 요즘 신주 부속 비싸잖아. 주름관 뭐 별로 없으면 여기 내 거 잘라가고, 나 저기 롤로 사다 놨으니까 십오, 이십. 뭐 좀 잘라가려면 잘라가. 내가 줄게. 뭐 사왔니? 아, 이거 샀어, 꼴랑? 아, 이거 샀어? 너 혼자 왔어?
아, 용돈이다.
어, 이게 정렬이 준, 준 돈 아니야.
치워봐.
응, 알았어. 어, 그래, 고맙다.
뭔 소리야?
아, 잠깐만.
들려?
아, 전혀 안 들려. 야, 이 정도면 소리 확실히 들려야 되거든? 야, 여기 사모님 파스 붙여줬어, 여기.
이게 나와, 이리. 모가지 아파서 안 들어오구만.
근데 소리, 아니, 잠깐만. 네, 아닌 것 같은데? 네가 맞다고 하니까 내가. 얼마나 더, 뭐?
들리잖아. 들리잖아.
들린다고?
그래.
아니, 내 거 탐지기 가져와 보세요.
이제 이제 은퇴할게.
은퇴한다고? 응, 아, 알았어.
진짜야.
응. 응.
너 이거 안 들리면 씨, 너 네가 은퇴해야 돼.
그래, 내가 은퇴할게.
그래, 은퇴해라.
아니, 여기 맞으면.
응.
그냥 파. 아니, 파봐. 난 아니라고 봐. 네 덕에 먹고 산다.
아니, 거시기, 그, 저, 뭐야, 그, 자, 자, 자양적인 건 뭔가 그, 그것까지 포함된 거야.
어, <laughs> 그래, 고맙다. 어. 응. 응, 알았어요.
응, 응.
응.
이 덕에 먹고 산다.
응.
<laughs>
그래. 너 있잖아. 원래대로라면 얘 오늘 은퇴식 해야 되는데. 예, 계속해. 아, 계속해.
알았어, 알았어.
계속하고. 리모컨 되는 거야. 알았어?
이거 그, 어떻게 만들었어?
아유, 내가 뭐, 진짜.
원래 있던 거야?
이런 거, 뭐, 이런 거 팔어. 응?
아, 판다고.
자, 음, 그래.
기성품으로.
자, 봐봐. 봤지? 가서 뭐 꺼! 뭐 이렇게 소리 지를 필요도 없어. 어? 봐, 봤지?
좋네.
항상 온을 해놓는 거야, 온. 어?
음.
응? 스위치를.
야, 씨, 어디 사냐?
응? <laughs> 그래, 알, 아, 그래?
나 몇 개 사주라. 택배 안 사주라.
알았어. 음, 일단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일단 내가 이걸 저기 내일 모레 지희 만나면 지희는 하나 줘야 되니까 내가 주문을 해놨으니까 넌 나중에 오는 거 내가 너 줄게.
알았어, 고마워, 고마워.
알았지? 응. 뭐 나이 뭐, 뭐 씨, 이런 거 뭐 살 줄도 모르고 뭐 하겠어. 뭐 맨날 좋잖아.
박 사장이 토요일 날 박 사장이 이제 뭐라 그 지하에 물찬데 그 빠그러 대고 왔더라고.
응. 응.
그래서
파지 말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 층이 돼버렸어.
어? 어.
좀 그 부탁 좀 드리려고.
아, 예, 예, 말씀하십시오. 그러면 내가 하수구 잘 뚫는 분 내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장님. 응?
네, 부탁 좀 부탁드립니다.
아니, 그 뭐 무슨 건물이세요? 하수구 뚫어야 되는데.
거기서 파서 할 일이 아닌 거야.
먹고 죽자, 오늘. 응, 그래. 그래, 마시는 거야. 소맥?
어? 네, 소맥이요.
음, 음.
아.
얘는 안 먹어. 콜라 마실 거고. 이 집 쭈꾸미가 제일 맛있더라. 어, 이 집이 제일 맛있어. 우리 동네에서. 이 집이, 이 집이 최고야. 출장비 십만 원을 얘기했는데 저기 삼십만 원 보내준다 그랬다고? 야, 너 진짜, 나, 나, 너는 인복이 있다. 아니, 와, 얼마나 고생을 했길래, 응? 내일 일 있어?
네.
너야, 일 있어 다행이네. 야, 여기 밥 좀 비벼줄게. 야, 오늘 고생했구나. 나는 오늘 하루 종일 놀고 있었는데.
어, 왔어.
너, 누가 왔어?
왔네.
어, 뭐 정렬이 왔어?
깜짝 놀랐네, 씨.
야, 이 귀신이야.
아니, 하등사 사람이 차 있으니까 여기서 식사하신 것 같아서.
어.
어, 그렇구나.
아, 나,
아, 너도 같이 먹어. 야, 빨리 앉아. 야.
아니, 가야 된다니까?
아, 너, 야, 오뎅이나 하나 먹고 와. 여기 사모님한테 내가 오뎅 좀 달라고 할 테니까. 밥 세 개 비볐으니까 먹어.
세 개 비볐어?
어, 세 개. 어. 어, 우린 충분히 많이 먹어서. 어. 얘가 낼 거야. 어, 얘가.
아, 쭈, 쭈꾸미나 세 개 먹었어.
어. <laughs> 어, 야, 오늘 진짜. 야, 날 잘 잡았는데? 어디, 어?
한 잔만 줘.
아니, 술 사는 사람도 많고, 서로 내겠다고 하는데, 세잔 대고?
돈은 안 나올
응?
형수님 부르면 되잖아요. 형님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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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태야.
빨리 먹어. 형수님 부르면 되는데 뭘.
근데 야, 다은이 핸드폰 번호 바꿨냐? 어? 응?
아, 그, 예, 바꿨어요.
와, 바꿨구나. 아, 그래서 문자 안 가는구나.
애플폰으로 바꿨어요.
아니, 그니까 핸드폰으로 왜 바꿨어? 야, 치, 치킨 먹어.
예.
야, 너 치킨 좋아하잖아. 응? 뭐, 몸에는 안 좋지만 많이 먹어. 응. 그래. <laughs>
이만큼이 쌓여있고 막 술통이 막 여덟 개가 돼 있는 거야.
어, 어, 사기당했구나.
그래서 우리 친구 다 그래서 막 그대 당시 막 사백 얼마를 달라는 거야.
아, 자, 작업당했구나. 술값을 사백 얼마?
응.
어, 작업 당한 거지. 어?
어, 당한 거지.
작업 당한 거지. 뭐, 여기다 씨 가짜 집어넣고, 응?
그렇게 먹지도 않았지 우리가.
그렇지. 먹지도 않았겠지.
알아들이 그래서 다 이렇게 갖다 놓고 접시 막 갖다 놓고 한 거지.
그러니까 그런 데가, 어, 어, 그러니까 옛날에 막 몇십 년 전에 그런 일이 많았지.
그렇지.
내 옛날에 나 술 안 마실 때. 나는 그때 술 안 마셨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다. 이십이 점 오 리터야. 야, 그게 최고야, 나는.
이게 제일 작은 거야.
아니, 나 이십이 점 오 리터가 나한테는 딱 맞아.
이거 이게 먼지용으로는 쓸, 쓸만하지 않아?
아니, 그러니까 먼지나 반지하도 충분히 돼.
베리 불러서 갈랜다.
야, 어, 어.
벌써 간다고?
너, 돼, 돼.
벌써 간다고? 나 진짜, 나, 나, 나 세 시간 잤어.
어, 어. 그래, 너 가. 아, 야, 윤사장 봐봐.
야,
봐, 야, 리모컨이야. 석션기에 리모컨 기능을 주는 거야. 봐봐.
아, 이런 게 파는구나.
어, 어때? 좋지? 봐봐. 그냥 꽂기만 하면 돼. 뭐, 특별한 개조가 필요 없어.
그러네.
그치?
응, 응, 좋아.
어때? 좋지? 구해줘, 구해줘? 내 주문해놨어. 어?
잘했어. 이것도 알리에 파는구나.
아니, 봐봐. 응. 누수 탐지 잘 되게 해주십시오.